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일월 구일 월요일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장, 환전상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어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오늘의 축일은 우리가 교황과 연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성전은 유대인들을 위한 하느님의 현존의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성전을 지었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어찌 하느님께서 땅 위에 계시겠습니까? 저 하늘 하늘 위에 하늘도 당신을 모시지 못할 터인데 제가 지은 이 집이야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나 주 저의 하느님, 당신의 종의 기도와 간청을 돌아보시어 오늘 당신 종이 당신 앞에서 드리는 이 부르짖음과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성당을 보고 이 건물이 살아있는 돌인 신자들의 모임을 상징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 건물에서 주님의 희생이 거행, 매일 거행됩니까? 그곳을 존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감실에 보관된 성체 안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건물은 우리가 형제들을 만나는 공동집이기도 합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신약 성경에서 참 성전은 더 이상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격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했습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교회는 예수님의 신비한 몸이며 우리는 그분의 기관입니다. 성 바오로는 자주 초기 신자들에게 이렇게 상기시켰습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의 성전이고 하느님의 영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모릅니까? 여러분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을 모르십니까? 그런데 그리스도의 지체를 떼어다가 탕녀의 지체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의 성전임을 모릅니까? 그 성령을 여러분이 하느님에게서 받았고 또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님을 모릅니까? 은혜를 통해 삼위일체는 성전에서와 같이 우리 영혼에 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의적인 죄를 몹시 싫어해야 합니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마흔여섯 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오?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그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우리는 항상 초자연적인 것을 즉시 이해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서 하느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고 주님을 신뢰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주님, 제가 당신의 뜻을 이해하게 하시고 기꺼이 받아들이게 하시옵시오. 아멘.